자, 실버 버튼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다 누구 덕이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덕입니다. 정식으로 인사 한번 올릴게요. 건술. 이 버튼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집에 왔는데 제가 일단은 요거 다 따놓은 상태예요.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 자, 영어를 잘 몰라서 제가 이런 딱지가 두 개 들어있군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너 열심히 했다 뭐 그런 뜻이겠죠, 여러분. 수잔 씨한테 왔고요. 그다음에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뭐 이거를 다시 되팔 때는 자기한테 팔아라 이런 건가요? <laughs> 어쨌든 요거 왔고요. 아, 대박. 자, 이게 정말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버튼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화면 보이네. 화면이 보이네. 여기에 보면 참피디라고 써있죠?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눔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여기서 수익을 내서 맛있는 것도 공짜로 사 먹고 술안주 값도 하고 핸드폰 요금도 내고 이런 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더 맛있는 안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술. <laughs> 아, 이쁘네요. 거울이네. 여기다가 걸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걸어 놓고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우리 녹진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진짜 저는 여러분 덕에 회춘했어요.